안녕하세요, 욱칸입니다. 날씨가 가을을 건너뛰고 바로 겨울로 넘어간 것 같습니다. 남들보다 새벽에 일찍 출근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더욱 빨리 겨울을 느끼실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겨울철 자주 사용하게 되는 프리히터 사용법과 워터펌프 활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겨울철 히터로 인해 답답하고 텁텁한 실내를 조금이라도 쾌적한 환경을 만들 수 있는 팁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디젤 차량은 아무래도 차량 온도가 빨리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프리히터를 이용해 따뜻한 바람을 사용하는데, 보일러 또는 버너라는 표현을 많이 사용합니다. 원리는 보일러와 비슷하고 냉각수를 빠르게 데펴서 따뜻한 공기를 나오게 하는 것입니다. 때문에 기름을 많이 소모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기름을 어느 정도 소모하는지 정확한 수치를 말씀드리기는 힘들지만, 버너에 불을 붙이고 유지하는 동안은 기름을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분무기와 같은 원리로 계속 뿌려줍니다. 때문에 기름 소모가 생각보다 어마어마합니다. 프리히터가 작동을 시작하면 버너에 불이 들어오고 그때부터 물을 뜨겁게 데피기 시작합니다. 운행을 시작하고 냉각수 온도가 정상까지 상승하면 프리히터가 자동으로 작동을 멈춥니다. 이때 번 램프가 꺼지고 워터펌프와 프리히터 버튼만 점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워터펌프만 작동을 하고 프리히터는 대기 상태입니다. 워터펌프는 뜨겁게 달궈진 냉각수를 차량 전체에 골고루 순환이 가능토록 해주는 장치입니다. 워터펌프를 사용하지 않고 차량을 운행해도 큰 상관은 없지만, 냉간 상태에서 프리히터를 사용한 상태라면 차량 내부 온도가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적당한 온도까지 빠르게 도달하기 위해서는 워터펌프로 순환시키는 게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운행 시는 냉각수 온도가 유지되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지만, 정차 시에 급격하게 냉각수 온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이때 워터펌프를 사용하면 실내 온도를 어느 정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차량을 운행하면 차량의 온도가 자연스럽게 올라가면서 냉각수 온도도 빠르게 상승하고 냉각수를 빠르게 순환시켜서 골고루 따뜻한 바람이 나오게 합니다. 또한 워터펌프만 사용할 때는 기름을 크게 소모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적당한 온도가 되었을 때는 워터펌프를 수동으로 꺼주시고 히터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간혹 프리히터는 잘 되는데 실내가 따뜻하지 않다면 워터펌프 고장일 확률이 높습니다. 프리히터도 일 년에 한 번은 꼭 점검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염통이 막히는 경우도 있고 녹아서 붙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점검을 통해 청소만 해줘도 한겨울 따뜻하게 날 수 있는데, 무시하고 그냥 이용하다가 녹아서 붙어버리는 경우에는 필요 이상의 수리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점검하고 청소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버스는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겨울철 히터까지 사용하면 실내 공기가 너무 텁텁하고 심하면 멀미를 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물론 건강에도 안 좋겠죠. 너무 더워요, 너무 추워요, 히터 좀 꺼주세요, 히터 좀 켜주세요. 참 다양한 요구를 하기도 합니다. 버스에는 환풍 시스템도 있고 요즘 나오는 신형은 공기청정기도 있고 히터까지 자동으로 오토로 맞춰주는 기능도 있습니다. 신형 버스 기능은 아직 사용해보기 전이라 모르겠지만 히터를 사용할 때 저는 항상 송풍을 일 단이나 이 단으로 틀어줍니다. 히터는 바닥에서 공기가 나오고 송풍은 천장에서 나오기 때문에 적당한 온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도 되고 공기를 순환시켜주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좋습니다. 히터 기능 하나만으로 더워요 추워요에 부합하는 온도를 아무래도 맞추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저는 더워요 하면 송풍 이 단을 켜주고 추워요 하면 송풍을 잠시 꺼준다든지 하는데, 보통은 송풍을 같이 켜주면 요구사항이 크게 줄긴 합니다. 기사님 더워요 소리 듣고 히터를 끄면 몇 분 안에 추워요 소리 나옵니다. 오늘은 프리히터 사용법 그리고 워터펌프 사용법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모두 다 아시는 기능이지만 사용하는 각자의 스타일이 있고 활용법도 다양하리라 생각합니다. 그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한 바람에 제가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욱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